아니 아들아, 너 얘기 들었지?
응.
아빠가 그죠?
준비하고 있었는데.
이도
증권회사 해가지고 이 중앙대학교 지금 이렇고 해서 만나자. 만나라.
엄마.
어?
엄마 오버하지 말라 해서 오늘 최대한 깔끔하게.
오늘은 정장 입어야 되는데 캐주얼도 너 아니고 정장 입자. 깔끔하게 해야 돼. 엄마가 정리해 줄 테니까 일단 네 양복, 여기 양복 있어, 이쪽 양복 있어.
아, 엄마 양복은 좀.
안 돼, 안 돼. 야, 오늘은 양복 입어.
야, 깔끔하게 한번 입어봐라 좀.
여기서 입고 밖으로 나오면 돼. 자, 입고 나와, 나가 있자. 자, 궁금하다, 궁금해.
이건 내가 봤을 때.
응.
난 이건 아니야. 난 이건 아니야.
오, 이쁘다. 이거 좋다, 이거 좋다. 얘가 제일 낫다. 깔끔해.
잘 입었네.
와, 멋있다.
멋있는데?
너무 잘 어울리네요.
너무 증권가야.
아니, 그분도 오늘 정장 입고 나오신대. 왜냐면 그 일하는 자체가 그런 정장 핏이라 너도 같이 정장을 하고.
난 이거 괜찮은데?
저도요, 괜찮은 것 같아요.
너무 잘 어울려.
와, 머리도 아주
잘 어울린다. 잘 어울려. 괜찮네요. 또 보면 볼수록. 네.
와, 너무 잘 될 것 같아.
어머, 너무 예쁜데?
이분 정말 괜찮으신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처음 뵙겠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앉으시죠.
네.
되게 좋아한다.
저건 찐웃음이다.
찐웃음.
와, 진짜 리얼이네.
<laughs>